자, 이번에는 어, 김건희 여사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지난 이 일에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를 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전담 수사팀까지 꾸려가지고 이제 착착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이제 뒤늦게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늦었지만 다행이다 이런 여론도 있는 반면에 야권에서는 어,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이제 곧 재발의가 될 텐데 이십이 대 총선에서 이거를 거부하기 위한 명분 아니야? 어, 꼼수 아니야? 이런 이제 비판이 나오는데, 검찰이 갑작스럽게 수사를 이렇게, 어, 하게 된 거 이유를 뭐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면피용.
네.
그러니까 특검 못 들어오게 뭔가 이제 수사 중이니까 특검을 지금 하지 말라.
음. 네.
이게 면피용이고, 또 하나는 어, 이게 소수 의견인데 결별설 이런 게 있어요.
어, 네.
검찰총장이 아, 난 더 이상 윤석열 대통령한테 충성, 그렇지.
같이 못 가겠다. 네.
나 이제 못 간다 해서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이 드디어 칼을 뽑았다, 이런 소수설이 있습니다.
어. 네. 네.
이게 어느 쪽이 맞는지는 앞으로 이제 검찰에서 철, 어, 수사를 얼마나 철저히 하는지를 봐야 알 수 있는 거죠.
네. 네. 음.
저도 뭐 현재로서는 면피용일 가능성이 좀 더 커 보이긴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예, 정치가 살아있는 생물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예, 검사들도 수사도 살아있는 생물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건 면피용으로 시작을 했다가도 결별용으로 갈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무서울 수 있는 <laughs> 국면이네요.
그렇죠. 역시 칼잡이는 알고 있는 겁니다. 이 칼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마 지금 대통령실 한 구석 사무실에서 <laughs> 약간 떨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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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무튼 이거 두고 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단정적으로 어, 이건 면피용이다 이렇게 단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면피용이냐 아니냐 요거를 볼 수 있는 바로미터 중에 하나가 김건희 여사를 직접 소환해서 조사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큰, 아, 이슈가 되고 있는데, 뭐 소환 조사 직접 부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서면 조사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소환해서 조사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 다른 피의자들도 소환을 해도 비공개 소환한 전례가 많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대통령 부인을 이렇게 카메라 플래시 터지는데 거기다 공개 소환을 하기가 아마 쉽지는 않을 것이다.
네.
소환을 해도 비공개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아, 비공개로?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뭐 이십이 대 국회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재발의하겠다 이렇게 예고를 한 상황인데, 어, 우리가 뭐 저희 성한용 선, 선 기자께서 계속 이제 누누이 말씀해 오셨던 것처럼 좀 무서워서 김건희 여사가 <laughs> 너무 무섭기 때문에, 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다시 이제 재표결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십이 대 국회에는 국민의힘 의석수가 백팔 석이기 때문에 사실 여덟 명만 이탈을 해도 통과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통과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통과 가능성이 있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국민 여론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근데 현재로서는 어, 김건희 특검을 해야 한다는 여론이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 이십이 대 새로 구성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거 거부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네. 아.
어, 더구나 처음에 이제 특검법 의결할 때는 뭐 집단 퇴장하거나 이렇게 해서 방어가 가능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의결할 때는 이거 안, 안 들어오면 당연히 통과가 되는 거니까 들어와야 되고, 들어왔는데 그중에서 무기명 투표니까 한 열 명 이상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이 꽤 높다고 봐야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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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으로서 굉장히 좀 암담한 이십이 대 국회가 곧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두 개의 특검이 어쨌든 줄줄이 통과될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음. 그리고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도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을 어, 오는 구일 열 시에 하기로 했는데요. 어, 형식도 좀, 어, 여러 가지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건 좀 뒤에 얘기를 하고, 사실은 기자회견 했을 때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채상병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 이거에 대해서 대통령이 어떤 입장을 표명할 것이냐, 요 부분일 텐데, 그동안은 사실 명확한 입장을 내놓진 않았었는데 명쾌한 답변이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좀 나올 수 있을까요?
이게요, 윤석열 대통령이 아직도 좀 법률가거든요.
네.
아마 방어 논리를 펼 겁니다. 이게 법적으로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하고 이제 기자회견 끝나고 참모들한테 자랑하겠죠.
음.
나 잘했지. 그러고.
아.
근데 민심은 거꾸로 아마 악화될 거예요. <laughs> 저 이거 어, 좀 미안한 얘기지만 아마 이렇게 갈 겁니다.
네.
이게 안 봐도 비디오 이런 <laughs> 말이 있는데
네네.
이게 이제 이런 이, 이 약간의 비유인데요. 어, 송채경화 기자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로드킬이라고 어, 도로에서 이게 치여 차에 승용차에 이렇게 치여서 죽는 어, 동물들 중에 가장 많은 게 고양이라고 해요.
네, 동물들, 야생동물들. 네.
왜냐하면 고양이는 빠르기 때문에.
네네.
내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저 정도 달려오는 차는 내가 뭐, 어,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어, 건너가다가 이제 차 속도보다 <laughs> 빠를 수가 없죠.
아. 네. 네. 음.
그래서 이 이제 전문가들이 가끔 빠지는 함정이에요.
네.
음. 특히 법률 전문가들이 아, 그건 내가, 뭐, 내가 뭐 전문가라 잘 아는데 또 형사법은 검사들이 전문가지요.
네.
근데 그게 국민의 상식을 뛰어넘지 못해요.
그렇죠. 국민의 감정과 또 다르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대통령은 정치인이에요. 그래서 이 판단을 잘 해야 되는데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저희가 말을 이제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어, 지금 총선 참패 이후에 여러 가지 행보를 보면 아직 그 정도까지는 자각에 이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번 그 구일 날 기자회견도 이 큰 기대를 안 하시고 보는 게 정신 건강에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네. 본인은 법률적으로 굉장히 명쾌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국민들이 보기엔 전혀 명쾌하지 않은 그런 설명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laughs> 네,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미, 제가 좀 미리 예방주사를 놔드리는 거니까 <laughs> 그렇게 각오를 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기자회견 형식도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데, 기존에는 뭐 예를 들어 오십 분 기자회견을 했다 그러면 대통령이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길게 국정 기조를 설명을 하고 뒤에 이제 짧게 질의응답을 받는 방식이었는데 이번에는 대통령이 이제 다른 장소에서 따로 영상으로 국정 기조를 설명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기자회견장으로 옮겨가서 한 시간 정도 어, 질의응답만 받겠다. 그리고 주제도 아, 한정하지 않고 다 열어놓고 모든 질문을 다 받겠다. 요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렇게 해서 좀 대통령의 불통 이미지 이런 게 불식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답답하죠. 이를테면 대통령실, 그 집무실 이런 데서 이제 먼저 좀 보여주기를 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아마 지난번에 케이비에스 그 대담 때 이제 그렇게 했던 게 평가가 좋았다고 아마 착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별로 좋았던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아, 네.
그게 연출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기자회견이라는 거는 대통령이 좀, 어, 기자들이 아주 곤혹스러운 질문에 약간 쩔쩔매는 모습도 좀 보이고, 뭐 이렇게 날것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묘미가 있는 거지.
네. 네.
아니, 기자회견 전에 대통령실에서 먼저 국정기조를 설명하겠다?
음.
이건 이제 발상이 좀 잘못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아마 저도 오늘 아침에 이제 그런 보도 나오는 걸 봤는데, 아마 그대로 하면은 굉장히 국민, 일반 국민에게는 안 좋은 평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어, 네. 뒤에 기자 그 질의응답을 좀 길게 받아도 초반에 이렇게 국정기조 설명한 거를 따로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거죠. 예, 처음부터 바로 스트레이트한 돌직구 질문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당당하게 답변하고 이게 맞는 거죠.
어. 네. 네.
무슨 보여주기 연출을 하고 그럽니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좀 어떤 평가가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방금 저희가 녹화 들어가기 전에 속보가 나왔는데 이제 대통령실이 민정수석실을 이제 부활시켰고요. 그 다음에 김주현 전 법무부 차관을 임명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 그런데 사실 이제 민정수석실을 폐지하고 그 다음에 쭉 갔다가 다시 부활시키는 명분 중에 하나가 아, 민심 정보가 그동안 부족했다. 그래서 민심을 청취하겠다. 이런 게 명분인데 과연 이 김주현 전 법무부 차관 같은 이제 검찰 출신을 여기에 앉히는 게 과연 민심 청취에 도움이 되는 것이냐 이런 의문이 좀 있고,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지금 채상병 특검도 있고 김건희 여사 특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와 이제 가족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서 사정기관의 장악력을 높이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이 나오는데 왜 민정수석실을 이렇게 부활시키고 검찰 출신을 거기에 민정수석에 앉히려고 하는지 어떻게 분석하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두고 봐야 됩니다.
네.
일단은 뭐 민정수석을 없앤 게 저는 잘못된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애초에.
애초에, 네.
어쨌든 뭐 해보니까 역시 있는 게 좋겠다.
음.
뭐 인정을 하는, 잘못을 인정을 하는 거니까 그건 이제 좋은 쪽으로 변화죠.
네. 음.
근데 하필 또 그 자리에다 검사 출신을 앉혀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민정수석인지 사정수석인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음. 네.
과거에 우리 대통령실에 민정수석, 사정수석이 따로 있던 시절도 있었고요.
아, 그랬군요.
네.
네.
그런데 사실은 업무가 약간 달라요. 어, 민정, 민정이라는 게 이게 좀 어려운 말입니다, 사실은.
어, 이게 백성민자를 쓰니까 뭐 백성들의 사, 사정.
네.
어, 뭐 옛날에 임금님이 이렇게 평복으로 갈아입고 이렇게 민정 시찰을 한다고 그러죠. 나가서 직접 백성들 사는 모습을 살펴보고 중간에 그 저 어, 대신들이 혹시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닌지 어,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이제 그렇습니다.
음. 네. 어. 암행하듯이. 네.
암행. 이제 민정 그런 의미가 영어로는 이제 civil affairs라고요.
네.
어, 이게 이제 일반 시민들의 사정, 이게 이제 이게 민정. 그러니까 대통령의 눈과 귀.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과거에 민정수석 중에 유명했던 사람이 몇 명 있는데, 제가 뭐 오공 찬양은 아니고요.
네.
전두환 정권 때 김용갑 민정수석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나중에 이제 장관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셨는데,
음. 네.
이분은 요즘 표현으로 돌직구예요. 그냥 뭐 남들은 다 전두환 대통령 무서워서 가서 말도 못 하는데 이분은 가서 카카 할 말 있어 왔습니다.
아, 네.
막 이런 식으로 막 들이대는 스타일이에요.
어, 네. 네네, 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아, 민정수석은 저런 사람 시켜야 된다 그래서 시켰어요. 그래서 그분이 나중에 어, 전두환 대통령 동생 공천도 못하게 하고요. 어, 나중에 그 유월항쟁 때도 아, 이거는 민심을 받아들여야 된다.
음.
아, 이런 건의도 좀 받아들이고 땡전 뉴스라고 아홉 시에 어, 땡 하면은 전두환 대통령은 그 뉴스를 좀 없애는 게 좋겠다.
네. 땡 하면 전두환 대통령은 <laughs>
이런 건의까지 한 사람입니다.
어, 네.
그래서 예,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쓴소리를 많이 한 민정수석이었네요. 네.
근데 이제 검찰 직계 출신 김주현 전 대검 차장, 이분 뭐, 어, 법무부 차관도 했고 대검 차장도 했는데 이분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전 뭐 별로 그렇게 기대하지 않고요.
네네.
아무튼 뭐 아까 송채경화 기자가 말씀하셨듯이 이 가족들의 사법 리스크 방어를 위한 대통령실의 로펌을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이 있죠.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망하는 겁니다, 정권이.
네. 음. 네.
그래서 제발 말 그대로 민정수석의 임무에 충실해서 대통령의 눈과 귀로서 대통령한테 쓴소리를 하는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국민의힘 원내대표 선거가 결국 삼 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종배, 송석준, 추경호 의원이 후보로 등록을 했고요. 아, 원래 기존에 이제 단독 출마 가능성이 나오던 친윤 핵심이었죠. 이철규 의원은 결국 불출마를 했습니다. 뭐 단독 출마해가지고, 어, 당을 장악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 불출마한 이유를 뭐라고 보십니까?
그래서 당내 여론이 너무 나쁘니까 대통령실에서 만류한 것 같아요. 뭐 간단합니다.
네. 어, 대통령실에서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나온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본인은 하고 싶었으나.
그렇습니다. <laughs> 아마 제 말이 맞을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일보 보도를 보면은 뭐 다른 보도는 또 톤이 다르기도 한데 이철규 의원이 빠지긴 했지만 나머지 세 명도 사실은 찐윤 아니면 친윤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뭐, 아, 경선 때 아, 뭐 캠프에 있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어, 과거 이력들을 가져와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세 분이 모두 관료 출신이에요. 그래서 수직적인 당정 관계를 개선하기엔 좀 역부족 아니냐, 세 명 중에 누가 되더라도 뭐 이런 평가가 나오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이쪽은 약간 문화가 그런 게 있어요.
네.
일단 <clears throat> 높은 사람, 특히 대통령의 어떤 윤허가 떨어지기 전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네. 네.
저는 최소한 이 세 분이 대통령실에다 의사 타진 정도는 했을 것 같아요.
미리 허락을 받고 나왔다.
뭐 제가 뭐 나, 나가, 나가도 뭐 될까요?
<laughs> 될까요?
이 정도 했는데 뭐 별말 없으면 뭐 이제 눈치를 좀 보고 나오는 정도가 아닌가 싶고요.
<laughs> 네. 아.
지금 글쎄요, 세 분 중에서 당내 여론이 이제 호불호가 좀 다르긴 해요. 그런데 어, 결국 다시 또 어, 영남 <laughs> 원내대표로 가지 않을까, 이런 굉장히 불길한 전망들을 하는.
네. 음. 네. 네. 영남 원내대표는 추경호 의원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분이 상대적으로 좀, 어, 의원들의 평가, 어, 좀 좋은 평가를 받는다고 해요.
네. 음, 네.
그런데 일반 국민 눈높이로 보면 또 영남 사람, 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좀 걱정이고요. 이게 사실은 원내대표 한 사람을 어떻게 잘 뽑고 뭐 이런, 이렇게 해서 해결할 수 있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번 총선 참패가 대통령 때문에 벌어진 일이고요.
네.
그래서 대통령이 권력을 좀 내려놔야 되거든요.
네.
국회하고 더 권력을 나누고 또 야당하고도 이제 권력을 나누고 국정의 동반자로서 예우를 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뭐 셋 중에 누굴 뽑아도 대통령 말 잘 듣는 원내대표, 뭐, 뭐 아무 희망이 없는 거죠.
음. 네.
<laughs> 좀 암담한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원내대표는 세 명이니까 뭐 그렇게 가는데 지금 이제 당대표가 누가 될 것이냐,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치러질 전당대회 요 얘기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인물이 유승민 전 대표입니다. 유승민 전 의원이, 아, 언론 인터뷰에서 당대표 선거에 출마할지 아, 아주 깊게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과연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 출마를 한다고 하면 당선 가능성이 있는지, 또 만약에 당선이 되면 국민의힘을 아, 변화시킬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 시기가 조금 더 늦, 늦어질 것 같아요.
네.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어, 예상보다는 한 달 이상 더 걸릴 것 같다.
음, 그렇겠네요.
한 칠월 말까지도 어, 미뤄지는 거 아닌가 싶고요.
네.
어, 규칙이 중요한데요. 당심 백 퍼센트 가지고는 어, 유승민 어, 전 의원, 유승민 전 대표는 가망이 없죠.
네. 없다.
아직도 어, 국민의힘의 좀 고연령층 또 영남 이쪽이 아무래도 숫자가 많은데요.
네.
당원들이.
네.
그쪽에서는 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음.
그래서 유승민 전 의원을 배신자라고 아직도 생각하죠.
음.
그래서 당신 백 퍼센트 경선으로는 유승민 전 의원이 가망이 없고, 근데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뭐 이걸 좀 규칙을 바꿀 생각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규칙이 어떻게 개정되는지 굉장히 중요한 바로미터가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국민의힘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뭐 유승민 전 의원 포함해서 좀 개혁적 보수, 합리적 보수 이런 사람들이 출마를 해야 돼요.
네. 네. 음.
제발 좀 출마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될 지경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으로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규칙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걸 좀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뭐 칠십 대 삼십은 좀 더 힘들 수도 있고 오십 대 오십 정도만 돼도 어떻게 좀 가능성이 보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석도 나오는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당대표에 당선이 됐다고 하면 변화를 좀 추동할 수 있을까요? 유승민 전 의원이?
그럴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보다도 우선 윤석열 대통령으로서 매우 난처한 상황에 처할 거고요.
음. 네.
어, 지난 대선 후보 경선 때도 굉장히 독하게 토론도를 주고받고 그랬죠. 음. 그래서 좀 많이, 많이 달라요. 윤석열 대통령은 일종의 그 약간 수구 보수에 가깝고요.
네.
New Right.
음.
어, 유승민 전 의원은 뭐 개혁 보수, 합리적 보수 이쪽에 가깝습니다. 굉장히 둘 사이의 어떤 노선의 격차가 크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그러, 그렇게 해서라도 어, 좀 국민의힘 또 이 보수 정당을 좀, 어, 개혁을 받아들여야 되는 건데요.
네.
이제 본인의 레임덕을 일정 부분 감수해야 되겠죠. 그런데 모르겠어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워낙 좀, 어, 자존심이 강하고 그립이 센 편이라, 어, 유승민 전 의원이 대표가 되는 거를 그냥 두고 볼 것 같지는 또 않고, 어, 그래서 좀 암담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두고 볼. 아. 네. 아. 음, 전당대회에서, 어, 승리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방안, 혹은 승리를 하더라도 또 다시 쫓아내는 방안, 뭐 이런 것까지 다시 또 재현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럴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국민의힘은 망하는 길로 갈 가능성이 지금으로선 좀 더 클 수밖에 없는 약간 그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요.
네, 갈 수도 있다. 아, 네. 네.
아무튼 국민의힘에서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총선 참패의 교훈을 얻어서 어 새로운 보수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좀 과감한 결단 같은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